예, 투자자산부터는 이제 비유동자산입니다. 자, 투자자산, 예, 시험하고 관계되는 거 정리해 보겠습니다. 예, 계정과목 장기성 예금, 장기대여금, 투자부동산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 장기성 예금을 좀 잘 봐둬야 됩니다. 만기가 1년 이후에 도래하는 정기예금, 정기적금은 정기예금, 정기적금이 아니라 장기성 예금으로 처리해야 됩니다. 그래서 1년 이후니까 1년 이내가 아니죠. 1년 이내는 다음 연도 말까지라고 그랬잖아요. 예. 다음 연도 말이 아니면 이거 초과하면 이 계정. 그 다음에 장기 대여하면 이것도 1년 초과해서 대여하는 거죠. 장기 대여금. 그 다음에 장기 투자 목적으로 부동산을 사면 투자부동산. 이 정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거래 자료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자, 1번부터 보시죠. 시험에 많이 안 나왔으므로 세 문제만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기가 2019년 6월 30일인 정기적금, 적금은 계속 불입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달분 100만원을 예금하기 위해 보통예금 통장에서 이체하다. 자, 이 정기적금의 이름은 정기적금으로 쓰면 안 돼요. 만기가 2019년이라고 그랬으므로 장기성 예금 이렇게 처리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기적금으로 쓰려면 다음 연도 말까지가 돼야 돼요. 다음 연도 말까지. 다음 연도 말까지가 아니고 그 뒤 초과돼서 만기가 되는 거라면 장기성 예금을 씁니다. 대변에는 보통예금이죠. 이렇게. 자산의 증가, 자산의 감소. 자산이 증가되고 자산이 감소되면 자산 전체는 변함이 없습니다, 여러분. 예. 자산의 종류가 바뀌었잖아요. 예. 보통예금 대신에 뭘로? 장기성 예금으로. 장기성 예금으로 이렇게 바꿔진 것 뿐이죠. 예. 자산의 종류만 바뀌었어요. 자산의 증가, 자산의 감소 이렇게 되면 자산 전체에 변함이 없습니다. <clears throat> 4월 11일에 넣어보겠습니다. 자, 차변에 장기라고 치면 되겠어요. 예. 그래서 장기성 예금. 대화임으로 거래처 입력하는 게 아니니까 넘어가고 대변에 보통예금 되겠습니다. 자, 2번 보겠습니다. 4월 10일 유성상사에 2년 후 회수 예정으로 600만원을 대여하고 선이자 60만원 공제한 잔액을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하다. 선이자는 수익으로 처리하기로 함. 이자 수익 잡으라는 말이죠. 600만원을 대여했는데요. 2년 후 그랬으니까 그 대여금의 이름은 장기대여금. 그 채권이니까 거래처 넣어야 돼요. 유성상사 거래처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이자 제하고 지급했죠. 이자는 이자 수익 60, 대여는 약정세 100만원 썼는데 이자 60을 제하다 보니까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한 돈은 540.
나중에 원금 600만 원 돌려받겠죠. 이렇게 하면. 보통은 이제 나중에 이자를 받으면 대여 한 달 안 받고 이제 <clears throat> 그 상환일 받게 되면 원금하고 이자 받는 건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자를 제하고 지급을 했으니까 원금만 받아내면 되는 거죠. 자산의 증가, 수익의 발생, 자산의 감소고요. 이렇게 되면 이건 무슨 거래라고 그랬어요? 예, 혼합거래. 예, 수익하고 자산이 같이 나왔습니다. 교환거래, 손익거래, 혼합거래는 어느 정도 조금 감이 잡히시죠? 자, 12일에다 넣어보겠습니다. 자, 차변의 장기대여금 600만원, 자, 대변의 이자 수익 60, 그 다음에 대변의 보통예금 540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 13일입니다. 장기 투자 목적으로 건물을 취득했대요. 600만원 당좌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하다. 이게 장기 투자 목적으로 건물을 샀어요. 영업활동에 쓰려고 산 게 아니라 영업활동에 쓰려고 샀으면 건물입니다. 근데 투자 목적으로 사면 건물이 아니라 투자 부동산으로 회계 처리하는 겁니다. 600만원. 그리고 당좌수표 발행하면 뭘로 한다고 그랬죠? 당좌수표 발행하면 당좌예금. 그래서 이렇게 처리가 되겠죠. 예. 자, 이렇게 해서 투자 자산까지 입력을 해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